맛있어?
이거.
눌렀어.
사진.
사진? 사진 찍으라고? 아니야. 눌러 지금 사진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아민아.
응.
오늘 하루 기분이 어땠어?
좋았다.
뭐가 가장 기분을 좋게 했어?
이거 치우고.
뭐?
이거 치우고.
핸드폰 치우고 대화하자고?
응.
아, 대화하는 것 좀 남겨놓자.
왜?
아민이하고 엄마의 가장 젊은 날을 기록해놓고 싶어.
사진 찍고 여기 놔둘 거야?
사진 찍고 여기 냅둘 거냐고?
응.
여기에 이렇게?
응.
됐다. 아민아.
응.
오늘 감각통합실에 가서 돌봄 선생님하고 감각통합 선생님하고 뭐하고 놀았어?
응. 응. 토끼.
토끼?
응.
토끼 목걸이 만들었어?
응.
만든 거 어딨어?
가자 크래쉬 티셔야.
감각통합 치료실에 놓고 왔어?
어.
에헤이, 다음엔 달라 그러자.
왜?
아유, 토끼 목걸이를 만들었으면 선생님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서 하려고?
응.
왜?
아, 완성되는 건 아니었어? 그냥 거기서 만들고 끝나는 거야?
응.
음.
왜 몰랐어?
어, 엄마는 한 번도 안 만들어봤으니까 몰랐지.
응.
아민이 감각통합 치료실에 엄마랑 가는 게 좋아? 돌봄 선생님이랑 가는 게 좋아?
돌봄 선생님.
진짜? 왜?
가고 싶어서.
돌봄 선생님이랑 가고 싶어서?
응.
아하, 그렇구나. 오늘 돌봄 선생님이랑 가서 재미있었어?
응.
오늘 어린이집 갔던 것도 돌봄 선생님이랑 갔잖아.
응.
어린이집 가는 건 엄마랑 가는 게 재밌어? 돌봄 선생님이랑 가는 게 재밌어?
돌봄 선생님.
돌봄 선생님이랑 어린이집 가는 게 더 재밌어?
응.
그럼 앞으로도 돌봄 선생님하고 어린이집 갈래? 진짜로?
응.
어, 엄마보다 돌봄 선생님이 더 좋아?
응.
에?
응.
진짜?
응.
아, 이럴 수가. 그러면 엄마는 이제 앞으로 돌봄 선생님한테 아민이 맡겨놓고 엄마 혼자 놀러 다녀야 되겠다.
아니.
어디든지.
고마워요.
응, 공부를 하든지 놀러를 다니든지 그건 내 맘이지.
응, 아민마.
응?
아민마죠.
아민이 마음도?
응.
아민이는 무슨 마음이야?
아민은 집에 가고만.
집에 가는 마음?
응. 응.
왜 안 찍지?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아민아.
응.
그러면은 우리 아민이는 매일매일 돌봄 선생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야?
응.
근데 돌봄 선생님은 우리 집에 매일매일 안 오시잖아. 돌봄 선생님 안 오실 때는 마음이 어때?
좋아.
안 오시는데도 기분이 좋아?
응.
그렇구나. 다행이다.
어때? 응.
맛있어? 맛있게 많이 먹어, 우리 아기.
응.